저는 지금 어학원을 가고 있고요. 일주일에 두 번씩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그만한 저의 정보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The book, the bomb, the basis, and the barter. The idolized disguise to see. It's government entertainment as the order.
사실 저도 영상을 찍는 입장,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항상 고민이 되는 게 바로 영상 컨텐츠예요. 누구나 자기가 찍고 싶어하는 영상과 대중들이 원하는 영상이 다 다르거든요. 저도 역시 제가 원하는 영상과 사람들이 원하는 영상은 달라요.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원하는 영상이 어, 대중들도 사람들도 많이 공감을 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이 정도까지 노력을 하는데 구독자는 왜 늘지 않을까 라는 어, 참 약간 서운한 한탄을 하곤 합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그럴 거예요. 그 이유는 저도 잘 알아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유튜버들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 유혹은 바로 아, 나도 좀 자극적인 영상들을 만, 만들어서 올릴까? 왜냐면 모든 포커스는 구독자의 증가로 이미 쏠려 있기 때문이죠. 정답은 결국 꾸준함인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거가 아무리 대중적으로 자극을 받지 못한다고 해도 꾸준히 올리다 보면 어, 그게 축적이 돼서 많은 분들이 공감이 되는 것들을 알게 될 것이고, 그러면 구독자들이 어, 꾸준히 증가가 될 것이겠죠. 그렇다고 무작정 내가 원하는 것만 올리면 아마 처절히 후회를 하실 겁니다. 왜냐면 구독자가 안 늘기 때문이죠. 열심히 노력했는데 봐주지 않는 것만큼 힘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올리고 싶은 영상 컨텐츠 중에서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게 이제 어떤 거인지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지만 그것들을 위주로 올리시면 돼요.
지금까지 겪어본 시행착오 중에 하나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이 올리고 싶은 영상들, 콘텐츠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한번 리스트화를 해본 다음에, 아니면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그것을 어떤 식으로 대중이 공감할 수 있을지로 편집을 하고 제목을 달고 그런 방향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게 가장 좋은 어, creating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뭐 creating, creator에 대해서 영상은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저는 A eins Deutsch를 배우러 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시 봐요. 안녕.